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12월 3일 날 참 대한민국에 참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는데, 뭐 윤석열 대통령 뭐 비상계엄령이죠.
네.
비상계엄령 하려고 그 혼란이 아마 올해 넘고 이제 내년 2025년 새해까지 이어질 것 같은데, 어쨌든 진보 쪽에서는 상당히 이에 관련해 갖고 많은 활동을 하고 있지만 이에 반해 진정 보수, 중도 보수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당히 이런 말 하면 될지 모르겠지만 움츠러들었다? 예, 이런 얘기가 뭐 이런 전반적으로 이렇게 되는데, 아마 저희 방송에서 진보 쪽 그 성향의 인사들, 정치인들을 자주 인터뷰를 했지만 보수, 중도, 보수 통틀어서 아마 우리 양해두 개혁신당 제주시 갑 위원장님이 처음이지 않나.
네. 아, 네.
예, 정말 이 시국에 정말 보수, 중도의 목소리를 내고자 이 자리를 찾아주셔서 제가 정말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좋은 자리 불러주셔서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우리 양해두 위원장님 같은 경우는 제가 참 좋아하는 이유가 일반 정치인들이 뭐 다는 아니겠지만 비판을 전자로 두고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 양해두 원장님께서는 비판보다 자기의 그 생각에 대해서 먼저 남을 설득하고 이게 줄을 다루다 보니까 요즘 정치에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이, 예전에 많이 계셨거든요. 뭐 김대중 대통령 전 대통령이죠.
네.
돌아가셨죠. 김영삼 전 대통령 또 돌아가셨고, 이 두 분 같은 분은 상당히 그 비판보다 남을 설득하는 그 작업이 아주 뛰어나신 정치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은 상당히 많이 그런 부류가 남을 비판하고 그 자리를 서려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우리 양해두 원장님께서는, 위원장님께서는 어쨌든 그런 계통의 그런 정치를 이어나가는 것에서 상당히 저는 기쁘게 생각하고 뿌듯하게 생각하는데, 자, 예, <laughs> 예, 서두가 좀 길었습니다만은 그 참 안타까운 얘기를 처음부터 할 수밖에 없는데, 예, 12월 3일 그 비상계엄령 선포했습니다.
아유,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거 어쨌든 간에 뭐 현장은 아니지만 아마 방송이나 그래서 직접 위원장님께서 들으셨는지 모르지만 뭐 개혁신당의 일원, 그다음에 국민 한 사람으로서, 제주도민 한 사람으로서 이번 그 비상계엄 선포를 보신 느낌이 어떠신지?
네, 참담한 일이죠. 세계 선진국 10위권 반열에 올라 있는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도 없고 일어나서도 안 되는 일이 현실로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방송에서 심한 말은 할 수 없지만 제 생각에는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 때문에 지난 총선에서 여당이 참패를 하였고 이로 인해서 야당이 다수당이 되면서 입법부 권한을 행사한 걸 가지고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한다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물론 다소 야당이 과도하게 진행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거부권을 행사해서 막아내면 될 일입니다. 본인이 계엄령을 선포하면서 본인 스스로가 탄핵 결정문에 도장을 찍은 게 아닌가 보여집니다. 김건희 배우자의 명품백 금품 수수에서부터 국민들의 분노는 시작됐다고 보여집니다. 배우자 하나 살리려고 국민들은 차가운 길거리로 내몰았습니다. 솔직하게 인정하고 국민들께 다가가 사죄했으면 이 사태까지는 오지 않았다고 생각됩니다. 명품백 하나 막아보려고 숨기고 돌리다 야당의 발목이 잡혀서 이 사태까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리나라는 대통령의 나라가 아닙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탄핵 인용 전에 자발적으로 물러나시고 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국민들께 돌려주십시오.
네. 현재 국회에서 특히 민주당 주도 그래갖고 탄핵이 결국에는 헌재로 넘어갔잖아요.
네.
탄핵 결정안, 탄핵 소추안 결정했는데 탄핵이 헌재에서 받아들일 가능성, 뭐 법적 전문가지만 우리 원장님, 위원장님께서는 법적인 그 능력도 상당히 뛰어나시거든요. 다방면으로 아주 뛰어나십니다. 어떻게 보시는지. 예.
물론 당연히 탄핵은 물론이고 강력한 처벌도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에 윤석열이 얼마나 무능하고 자질이 없는지 똑똑히 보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 사태로 인해 가지고 더 이상 대통령을 직을 수행할 수 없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대통령으로서 할 수 있는 거는 아마 다 해보지 않았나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안 해본 게 있다면 바로 탄핵입니다. 네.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경제 파괴와 책임을 엄중히 물어 만장일치로 탄핵 인용이 꼭 되리라고 믿습니다.
네. 참 우리 웬만하면 비판을 잘 안 하시는 <laughs> 우리 양해두 위원장님께서도 상당히 격양되어 있는 거 보시면 이번 사태가 얼마나 심각한 사안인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좀 뭐 좀 외연 확대시킨 발언일 수 있는데, 이번 1, 2, 3 계엄령 선포부터 국회 표결 탄핵, 그 국회에서 탄핵된 내용 보게 되면 중도 성향인 개혁신당에서도 적극적으로 탄핵소추안에 찬성하고 나섰거든요. 중앙당에서는 이번 사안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
네, 우리 허은아 대표님 이하 최고위원에서도 이번 행위는 범죄 행위로 보고 있습니다. 계엄령을 기획하고 실행한 관계자들과 불법적 명령에 따르는 고위 공무원 그리고 장성들 모두 혹독한 법적 책임을 지게 해야 한다는 입장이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에 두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국민과 함께 개혁신당은 맞설 것입니다.
네. 워낙 말씀 잘하시니까. 예. 네. 우리 양해두 위원장님께서는 변호사가 아니지만 법적인 지식이 넓고 깊은 걸로 <laughs> 알고 있는 거는 박학다식, 예, 예, 알고 있는데, 자, 이건 상당히 심오한 질문인데, 예, 우리 법적 지식이 상당히 뛰어나시니까 물어보겠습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요즘 최근 탄핵 때문에 각종 방송에서 지금 뭐 토론 이런 방송에서 보게 되면은 보수와 진보 간의 치열한 싸움이 그 중심이 뭐냐 하면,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계엄령, 이 비상선언, 비상 발표에 대해서는 내란이냐 아니냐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 특히 그분들은 내란이라 하면 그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서 쿠데타 뭐 일명 이런 식으로 하는 사항을 내란이라는데, 대통령이란 자체가 군수 총괄 지휘자다 보니까 이게 내란죄가 적용될 수 있느냐 그런 식으로 하면서, 내란죄로 적용될 수 없는 사안이다. 보수 변호사들은, 예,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를 본 이번 사안에서 어떻게 보시는지.
제 생각으로는 어쨌든 반대 입장인데요. 저는 입법부의 하나인 헌법기관이 국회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번에 보면 헬기를 투입하고 군인이 국회를 장악하고 이건 명백한 내란죄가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이게 만약에 평일 저녁이어서 그나마 좀 빨리 해지가 됐지, 그렇지 않고 만약에 주말 저녁, 금요일, 토요일 지방 의원들이 지방으로 내려간 상태에서 계엄령을 선포했다고 하면 지금 문대림 의원도 주말이면 제주도에 내려와 계시고 의원들이 아마 국회에 모이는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됐고 계엄령이 해제되는 데까지 엄청난 시간이 소요되고 엄청난 큰 혼란이 있었을 거라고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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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벌인 윤석열은 내란죄로 처벌받아야지 마땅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이거는 뭐 우리 뭐 대본 자체가 없다 보니까 우리 하는데, 제가 이 한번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데, 예, 오늘자죠.
네.
오늘자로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소추안이 민주당에서 제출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자, 지금 우려하는 상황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 일각에선 뭐 이게 코미디 요소인지 모르겠지만 이주호 교육부 장관까지 내려갈 수도 있다는 뭐 얘기가 들 정도로 지금 정말 상당히 위기 상황입니다.
네.
예, 그리고 보니까 경제 상황도 뭐 1,400원대 이상으로 그 IMF 이후 최악의 상황을 맞고 있다는데 이거는 뭐 개혁신당 중앙당에서 당론을 결정한 게 없기 때문에 뭐 개혁신당의 일원이 아닌 인간 양해두로서 이번 사안을 어떻게 전망하고 어떻게 보는지.
네. 뭐 그냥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솔직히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길을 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국무총리까지 만약에 탄핵이 된다고 하면 정말 진짜 우리나라 너무 국민들이 혼란스러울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환율이 이제 1,500원을 넘을 거라고도 지금 예상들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국무총리 탄핵에 지금 신경 쓸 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을 시켜서 그 부분에 탄핵이 되면 김건희 배우자의 특검 부분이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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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로 이제 조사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으니 국무총리 탄핵 부분 같은 게 연쇄 탄핵은 좀 막아줬으면 하는 게 개인적인 바람이고 생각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 양 위원장 같은 경우는 어쨌든 지번 사안은 혼란을 중에서 그 행정에 대한 그 국무총리의 권한을 그대로 인정해주고 대통령 직무대행으로 어쨌든 지금 필요한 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에 대해서 그리고 요즘 논란이 되고 있는 요즘에는 옛날부터 논란이 되는 김건희 특검 이런 걸 지속적으로 진행해서 사실과 다름을 정확히 명백히 밝혀내야 된다는 얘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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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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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일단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집중해서 탄핵이 되고 나면 김건희 배우자는 뭐 저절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서 연쇄 탄핵으로 자꾸 국민들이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는 좀 막아줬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바람입니다.
음, 네. 자, 그 연말 마장 뜻깊은 내용을 다뤄야 될 내용이 사안에 참 서로 다루기도 참 거북한 이런 얘기를 다루게 되는데, 자, 이제 마지막에 우리 양해두 원장님께 제주, 어쨌든 제주도에 있는 여기도 솔직히 아무도 안 가본 길입니다.
네.
예, 개혁신당의 제주도 당의 일원으로서 거고 개혁신당 제주시 갑 당협위원장님으로서 도민들께 한 말씀. 예.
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안 그래도 경기가 어려운데 계엄령 이후에 경기가 더 얼어붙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 모두 힘내시고 저희 개혁신당 제주도당도 도민 여러분과 함께 생각하고 함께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는 2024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 2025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힘차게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